안녕하세요. 오늘은 펠리시티 브룩스 선생님의 수의사가 되고 싶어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의사가 되고 싶어. 작은 마을 동물병원이군요. 비키 아주머니는 동물병원에서 일합니다. 아주머니는 병에 걸리거나 다친 동물들을 치료해주는 수의사입니다. 화창한 아침, 몇몇 사람들이 동물들을 데리고 병원으로 오고 있습니다. 간호사 아샤와 접수원 셀리가 비키 아주머니를 돕습니다. 모두 모여 오늘 치료할 동물들의 이름을 쭉 훑어봅니다. 오늘도 바쁘겠군요. 접수원 셀리가 웃으며 말합니다. 아홉 시에 니나네 고양이 서그즈로부터 시작해서 쭉쭉쭉쭉쭉쭉쭉. 네, 이렇게 스케줄이 있군요. 비키 아주머니와 간호사 아샤는 아픈 동물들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아홉 시가 되자 니나가 들어옵니다. 우리 서그즈가요, 발이 아파서 밤새 끙끙거렸어요. 니나가 몹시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합니다. 비키 아주머니는 서그즈를 진찰대 위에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서그즈의 등을 부드럽게 쓸어주며 조용조용 말을 겁니다. 간호사 아샤는 비키 아주머니가 잘 살펴볼 수 있도록 서그즈의 아픈 발을 들어 올립니다. 뭔가에 물려 상처가 감염되었어. 비키 아주머니가 말합니다. 날마다 이렇게 소독을 해주렴. 항생제는 하루에 두 번 하나씩 먹이고 그럼 곧 좋아질 거야. 대기실은 아픈 동물들로 가득합니다. 그때 출입문이 덜컥 열리며 한 아저씨가 큰 개를 안고 뛰어들어옵니다. 이 녀석이 차에 치였어요. 어서 좀 도와주세요. 아저씨가 다급히 외칩니다. 모두 서둘러 그 개를 진찰실로 데려갑니다. 비키 아주머니는 청진기로 개의 심장 뛰는 소리를 듣습니다. 개는 바들바들 떨기만 할 뿐 몸을 일으키지도 못합니다. 개 이름이 뭔가요? 비키 아주머니가 묻습니다. 퍼지요. 괜찮을까요, 선생님? 아저씨가 걱정스럽게 묻습니다. 비키 아주머니가 청진기로 퍼지가 숨쉬는 소리를 듣습니다. 퍼지의 입안을 들여다보고 맥박도 잽니다. 상처가 나거나 뼈가 다치지는 않았는지 온몸을 구석구석 살펴봅니다. 글쎄요, 지금은 뭐라 말씀드릴 수가 없군요. 멍이 심하게 든 데다 충격을 받은 상태니 여기 데리고 있으면서 치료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링거를 주사할게요. 진통제와 다른 약들을 좀 섞어서요. 어, 그런 뒤에 엑스레이를 찍어보죠. 결과는 전화로 알려드릴게요. 비키 아주머니가 말합니다. 가엾기도 하지. 퍼지를 입원실로 옮기면서 간호사 아샤가 말합니다. 비키 아주머니가 이번에 치료할 동물은 좀 남다릅니다. 스탠이라는 뱀입니다.
이 녀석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살갗이 바짝 마르고 눈빛도 이상해요.
스탠을 데리고 온 샘이 말합니다.
비키 아주머니가 스탠을 살펴보며 샘에게 묻습니다. 스탠을 몇 달이나 키웠지?
두 달쯤이요.
샘이 말합니다. 아무 이상도 없어. 그냥 허물 벗을 준비를 하는 거야. 스탠의 피부가 빛을 잃고 눈빛도 흐릿해지는 것, 흐릿해 보이는 것은 허물 벗을 준비를 하기 때문입니다. 껍질은 머리에서부터 벗겨집니다. 떨어져 나온 껍질은 마치 종이로 나온 종이로 만든 얇은 통 같습니다. 허물을 벗으면 스탠의 피부는 반짝반짝 윤이 날 것입니다. 이제 다 자랐으니 몇 달에 한 번씩 양말을 벗듯 허물을 벗을 거야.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우리 안에 그릇 가득 물을 부어주렴. 얼마인가 아주 멋진 뱀으로 변할 테니까. 비키 아주머니가 설명해줍니다.
고맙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샘이 대답합니다. 갑자기 대기실에서 날카롭게 외치는 소리가 납니다. 저쥐 좀 잡아요! 접수원 셀리가 소리칩니다. 한 여자아이가 바닥을 기며 쥐를 쫓고 있습니다. 이빨로 상자에 구멍을 내고 도망갔지 뭐야! 여자아이가 말합니다. 모두 나서서 쥐를 잡습니다. 하지만 쥐는 강아지 다리 사이로 후다닥 빠져나가 고양이 운반 상자 곁으로 종종걸음을 쳐서 어떤 아주머니 발등을 도로를 타고 넘어 가방 속으로 휙 기어 들어가 버립니다. 잡았다! 간호사 아샤가 수건으로 재빨리 가방을 덮칩니다. 그러고는 쥐를 상자에 담아 여자에게 건네줍니다. <laughs> 오늘 아침은 정말 대단하군. 비키 아주머니가 웃습니다. 비키 아주머니는 오늘 하루도 많은 동물 환자를 만납니다. 벼룩이 생긴 개 댄, 이빨이 아픈 토끼 빈키, 예방접종을 받으러 온 강아지, 강아지 딩고, 눈병에 걸린 햄스터 위스커즈, 날개를 다친 앵무새 엘리자, 볼이 부풀어오른 쥐 보니, 기생충이 생긴 거북이 버리, 버니 베리 밥, 귀를 긁어대는 고양이 러셀, 이빨 청소를 하는 고양이 스노우이, 재채기가 심한 새끼 고양이 티치 모두 돌아간 뒤 비키 아주머니는 퍼지 엑스레이 사진을 살펴봅니다. 다행히 뼈가 부러진 곳은 없습니다. 바로 그때 퍼지의 입원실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옵니다. 퍼지가 일어나려고 합니다. 괜찮니 퍼지? 얼마나 걱정했다고? 비키 아주머니가 반갑게 말합니다. 퍼지가 꼬리로 바닥을 툭툭 칩니다. 비키 아주머니는 퍼지를 한 번 더 진찰하고 퍼지네 집에 전화를 합니다. 퍼지는 괜찮아요. 하지만 오늘 밤까지는 좀 더 지켜보는 게 좋겠어요. 비키 아주머니가 말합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그럼 내일 찾아뵐게요. 아저씨가 대답합니다. 드디어 집에 갈 시간입니다. 내일 봐요. 비키 아주머니가 인사합니다. 내일도 역시 바쁠 테죠? 접수원 셀리가 웃어 보입니다. 다들 안녕히 가세요. <laughs> 네, 오늘은 펠리시티 브룩스 조 리치필드 선생님의 수의사가 되고 싶어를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